잠이나 자, 임마.
와우.
어? 오랜만에 어, 디코 들어왔는데.
Protect the bombs.
아론이 내 친구인데 <laughs> 다른 사람 친구 된 느낌이야.
<laughs>
<laughs>
어, 마지막에 또 이런 맵이네.
야, 어디 설치돼? 야, 어디 설치됐냐?
Be advised, a bomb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제가 볼게요. 어... 어?
어, 어디 설치됐냐? 아, 씨발, 어디야? 야, 나 잃어버렸어.
언니 뒤돌아서 그 방금 김복도 있죠?
Ten seconds.
어,
방금 김복도. 에, 엘리베이터 쪽으로
어.
Five seconds and counting.
올라오세요. 엘리베이터 쪽으로. 엘리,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에, 엘리베이터. 에, 거기, 거기, 거기.
Bomb located by Op four.
어디냐?
아, 엥, 엥, 엥. 아니요, 아니요. 이, 이제 이제 늦었어요. 이제 이제 늦었어요. 이제 늦었어요.
갈게요.
공격팀이 내려오기 시작할 거예요.
네.
어, 되게
<laughs>
어, 되게 별난 위치인데 저기. 저, 저 처음 봐요. 여기에 cam 깔리는 거 처음 봤어요.
여기 나 나도 볼래. 잠깐만.
아, 까비. 아, 까비.
너는 어디 가서 싸워가지고 까불거리고 있냐?
거의 시작한 지 십오 초 만에.
한 명, 한 명 기절시키고 조피아가 나 죽였어.
어, 그렇군요. 좋은데요?
어, 분량을 안 먹어.
어이씨, 이거는 애매모호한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잘 깔았대?
신기하죠? 저, 저 진짜 이 cam 처음 봐요.
야, 이거 어- 어떻게 깐 거야, 이거 또?
어디, 어디, 어떤 거?
저 엘리베이터 안에 있는 저, 요 엘,
아, 그거 원래 맨, 맨 천장에다 깔려고 했는데, 위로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더라고. <laughs>
와우. 아, 네. 되게, <laughs> 되게 신기한데요? 저 진짜 이거 처음 봐요. 이 cam. 이런 cam 진짜 처음 봐요.
뭐야, 엘리베이터 있어, 심지어. 찍혔어.
이거 나 이거 보고 싶다. 어떻게 달려있는 게 안 보인다.
아,
아, 이런 책이래. 왜 레식 안 사? 형도 같이 사. 아, 아이씨.
어이?
안 사주려고
Oh shit.
입문해요, 입문.
돈을 많이 써가지고.
아예.
뭐 상, 살 것처럼 얘기하더니, 아씨.
뭘 하려고 그랬는데, 코로나 누가 있어.
어.
어? 니가 나 밥 사주는데 돈 썼다고 생각해봐.
내가, 내가 왜 오빠한테 밥을 사줘?
어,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생각을 그따구로밖에 안 하니까.
One Op four remaining.
진짜 떠먹었어, 아주 그냥.
아니, 웃기잖아. 내가 뭘 잘했다고 사줘. <laughs>
아, 사줄 수도 있지.
뭘 잘했다고.
그럴 수도 있죠.
아이씨.
아이, 뭐, 오랜만에 만나, 고맙다, 그럼.
저 친구 피 없어요?
반가워서 찾아야 되는 건 형이 아닌가?
저 친구 피 없어요.
어? 저 이분도
전기로 진짜 죽어요.
게임이나 해라, 이 거지야.
그래, 나 거지다.
이야.
아,
전기로 진짜
Op four
nice.
죽여요.
eliminated.
네.
Mission successful.
전기 지진이.
<laughs>
어.